GS칼텍스는 오일 서울장충체육관에서 벌인 도드람 이공이사 이공이오 볼트리그 여자부 정규리그 오 라운드 안방 경기에서 페퍼저축은행에 이 삼으로 패했다. 외국인 공격수 실바가 오십오 점으로 개인 한 경기 최다 득점 기록을 갈아치웠지만 팀의 패배로 빛이 발하고 말았다. 계속하기 전에 저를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저의 섹시하고 매혹적인 모습을요. 경기를 마친 뒤 이영택 GS칼텍스 감독은 나 때문에 졌다고 거듭 자책했다. 그는 선수들은 열심히 해줬는데 나로 인해 졌다. 삼 세트 선수 교체를 하는데 착오가 있었다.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경기를 내 실수로 그르쳤다. 선수들에게 미안하다고 털어놓았다. 이영택 감독은 이날 삼 세트 팀이 이십사 이십일로 앞서던 때 실바와 김지원을 각각 안혜진과 김주향으로 동시에 바꾸는 더블 스위치 작전을 꺼냈다. 어째선지 이영택 감독은 세트가 끝날 때까지 실바를 다시 투입하지 않았다. 결국 GS칼텍스는 다 잡은 세트를 페퍼저축은행에 내주고 말았다. 이영택 감독은 앞서 이십삼 이십일에서 권민지를 불러들이고 이주아를 코트에 올렸다. 이때가 이미 세 번째 교체 카드였다. B리그 규정상 각 팀은 세트당 육 번까지 선수를 교체할 수 있고 한 번 교체한 선수를 다시 경기장에 넣으려면 자신을 대신해서 뛰고 있는 선수와 맞바꿔야만 한다. GS칼텍스는 실바 김지원 더블 스위치로 오 장의 교체 카드를 사용했고 실바를 다시 코트에 넣기 위해선 세터 안혜진과 바꿔야 했다. 사실상 교체 카드를 모두 소진한 것이다. 이영택 감독은 이주아와 권민지를 바꾼 걸 착오했다. 교체 카드가 더 있는 줄 알았는데 내 잘못이다. 내가 실수했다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. 이번 시즌 내내 최하위에 머무르고 있는 GS칼텍스 오 승 이십일 패 승점 십구, 로선 승점 일을 얻은 것이 그나마 위안거리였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